7장 관계대수와 관계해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관계대수와 관계해석은 관계 데이터 모델의 연산의 두 가지 연산 방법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데이터 모델은 데이터를 다루고 표현하는 원칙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데이터 모델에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구조, 표현 방법, 그 다음 하나가 연산, 또 하나가 제약 조건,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관계 데이터 모델을 지금 현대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서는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데, 이 관계 데이터 모델도 데이터 모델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관계 데이터 모델에서는 데이터를 어떻게 표현하느냐라고 하면 테이블, 즉 표 형태로 표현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게 표로 표현되긴 하지만 이 표가 사실은 수학에서의 집합을 표로 표현한 것이다. 집합 간의 관계, 다시 말하면 집합의 바탕을 두고 있는 개념이 관계 데이터 모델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게 집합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다루는 이 연산도 집합을 다루는 연산이에요. 여러분들 집합 그러면, 집합을 다루는 연산 그러면 떠오르는 것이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이런 집합 연산이죠. 이런 집합 연산자들을 사용하는 방식을 대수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relation, 관계를 다루는 대수니까 관계대수 이렇게 부르는 거죠. 대수 연산자를 사용한다 라고 해서 대수 방식이다 이렇게 부르고요. 집합을 다룰 때 여러분들이 또 하나 이 집합을 배우게 되면 어떤 집합이 있는데 이 집합은 x의 원소인데 x는 자연수면서 1과 5 사이에 있다. 이런 식으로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을 중고등학교 때 배우셨을 거예요. 요거는 1부터 5 사이에 자연수의 집합을 나타내는 식이죠. 이런 형태의 집합을 나타내는 조건식, 이걸 조건식 또는 해석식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영어로는 calculus. 그래서 집합을 다룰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건식을 제시해서 내가 원하는 집합이 뭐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그런 표현 방식이 있는데 그것을 해석식의 방식, 해석 방식의 연산이다 이렇게 부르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연산자, 집합 연산자를 사용해서 연산을 하는 방식을 대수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수 연산은 이 집합을 다루는 대수 연산자 말고 여러분들 산술식을 다루는 산술 연산자, 산술 연산자 이런 걸 이제 많이 익숙하실 텐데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이런 게 산술 연산자들이죠. 이 산술 연산자를 사용한 식을 산술 대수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근데 우리가 이게 지금 산술식을 다루는, 죄송합니다. 산술식을 다루는 이런 문제를 지금 우리가 취급하는 것이 아니고 집합, 즉 관계를 다루는 연산을 지금 사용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관계대수라고 하는 것은 이런 집합을 다루는 연산자, 이런 방식의 연산을 관계대수 이렇게 부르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이렇게 조건식, 관계식을 표현해서 우리가 원하는 집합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해석식인데 관계를 다루기 때문에 관계해석식 이렇게 부르는 거죠. 제약 조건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도메인 제약 조건, 키 제약 조건, entity 무결성 제약 조건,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 이런 식으로 relation 테이블들이 만족해야 될 제약 조건 네 가지를 이제 보셨습니다. 자, 이 relation의 모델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앞에 배웠고 제약 조건도 이제 자세히 배웠고 연산을 이제 배울 차례인데 이 연산의 이제 두 가지 방식, 관계 대수 연산, 관계 해석에 의한 연산, 이 두 가지가 이제 7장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관계 대수는 연산자를, 관계를 다루는 연산자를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이 연산자들은 식이 하나 주어지면, 우리가 산술식이 하나 주어지면 2 더하기 3 곱하기 4 이렇게 되었으면 연산자들은 우선순위가 있어서 아, 얘를 먼저 계산하고 그 결과에다가 얘를 더한다. 식이 하나 주어지면 그 식 자체에 순서가 포함이 되어 있죠. relation을 다루는 관계 대수도 마찬가지로 집합을 다루는 연산자를 사용하는데 이 연산자들은 연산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 즉 절차를 담고 있는 연산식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관계 대수에 의한 연산을 절차적 언어다 이렇게 부릅니다. 거기에 반해서 관계 해석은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뭐냐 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냥 우리가 원하는 것이 뭐다라고 하는 것을 그냥 선언하면 된다라고 해서 선언적인 언어다. 이것을 우리가 원하는 조건만 표현하면 되지 그 안에 무슨 방법으로 어떤 절차로 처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절차를 포함하고 있지 않다라고 해서 이것을 비절차적 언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 비절차적인 언어, 이 관계 해석이 더 사람들이 친숙하게 느낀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언어를 바탕으로 실제 사용자들의 데이터베이스 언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 지금 그동안에 배웠던 이 SQL이라고 하는 SQL이라고 부르는 이 SQL 언어도 관계 해석의 대부분 바탕을 두고 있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사용자들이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는 언어는 이 관계 해석의 바탕을 두고 있는 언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SQL에 대해서 앞에서 배웠기 때문에 관계 해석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이미 SQL을 통해서 다 배우셨습니다. 이 관계 대수 연산은 집합을 다루는 이제 연산자들인데, 이 연산자들은 어떻게 처리되느냐라고 하는 이제 절차를 담고 있기 때문에 시스템의 내부 동작 순서라든가 시스템의 내부 동작을 표시하는데 이 관계 대수를 가지고 표현하면 시스템의 내부 동작 원리가 잘 표현되기 때문에 시스템의 내부 동작 원리를 설명할 때 이 관계 대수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관계 대수 연산도 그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SQL 언어에는 거의 99% 관계 해석의 바탕을 두고 있지만 관계 대수 연산도 편의를 위해서 일부 추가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SQL이 99%는 관계 해석의 바탕을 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관계 대수 연산도 추가로 제공하다 보니까 관계 대수 기능은 없냐 이렇게 얘기하면 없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 SQL에는 관계 대수 연산도 포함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SQL의 기본이 되는 관계 해석에 대한 원리와 그리고 시스템의 내부 동작을 표현하는데 사용하는, 그러면서 SQL에도 관계 대수 연산이 있기 때문에 이 관계 대수는 연산이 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이 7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걸 배우고 난 다음에 SQL을 배우게 되면 이 그 관계 대수와 관계 해석의 바탕을 두고 있는 언어가 실제 언어가 SQL이기 때문에 이 SQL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SQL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사실은 SQL에 들어있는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그 SQL의 기본이 되는 관계 대수나 관계 해석의 원리가 뭔가라고 하는 것을 순서를 좀 바꿔서 이 기본 원리를 7장에서 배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7장의 내용이 여기는 있는데요. 7장의 내용은 관계 대수 연산, 관계 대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 해석에 대한 또 다른 방법에 대한 방법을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 해석의 바탕을 두고서 이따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SQL 언어가 거의 99% 관계 해석의 바탕을 둔 언어이기 때문에 이 SQL을 통해서 관계 해석에 대한 것은 대부분 다 익혔기 때문에 나중에 조금만 설명을 하고요. 이 7장에 주로 이 관계 대수에 대해서 대수에 대해서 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관계 대수는 대수 연산, 집합을 다루는, 관계를 다루는 대수 연산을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 대수 연산에 집합에서 사용하던 집합 연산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이 relation들을 다양하게 다루기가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이런 집합 연산자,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이런 집합 연산자 외에도 이 관계를 다루는 추가 연산들이 만들어져서 그것을 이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단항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피연산자가 한 개짜리인 관계 연산. 그 다음에 이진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피연산자가 두 개, 우리가 덧셈 이렇게 산술 연산자에서 덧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2와 3을 더한다. 요 피연산자가 두 개죠. 이런 식으로 피연산자가 두 개인 그런 대수 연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인 대수 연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 외에 다른 추가적인 여러 가지 대수 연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 집합 연산 외에도 이와 같이 몇 가지 대수 연산자들을 추가로 만들어서 제공해서 사용자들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다루는 연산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 연산자를 사용하는 방식이 관계 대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 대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고 뒤에 관계 해석에 대해서 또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제 관계 대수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관계 대수라고 하는 것은 관계 데이터 모델, 즉 집합 개념의 바탕을 두고 있는 이 관계들을 다루는 연산들의 모임, 이게 관계 대수입니다. 이 관계 테이블, 즉 tuple들의 집합, 그 집합을 다루는 연산들, 이걸 사용하는 것이 관계 대수 방식입니다. 이 연산들을 통해서, 이 연산자들을 통해서 사용자들이 자기가 원하는 질의, 자기가 원하는 어떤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요청을 명령할 수 있는 거죠. 이 연산자들은 입력으로 하나 또는 하나 이상 여러 relation들을 입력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연산자들은 그 연산을 적용할 피연산자가 필요하죠. 연산의 대상이 되는 입력 relation, 피연산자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relation에 대해서 연산을 해서 결과로 새로운 결과 relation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연산의 입력이 relation이고 결과가 relation입니다. 어떤 연산의 피연산자와 그 연산의 결과가 같은 종류일 때 그 연산이 닫혀 있다, 이렇게 수학에서는 표현합니다. 뭐 닫혀 있다라고 하는 말이 조금 이제 생소하게 느껴지실 텐데, 어쨌거나 연산 하나가 있으면 그 연산에 피연산자가 있을 때 이 피연산자의 종류와 결과의 종류가 같은 종류일 때 요 연산은 요 종류에 대해서 닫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입력이 관계잖아요. 즉 집합이잖아요. 그래서 관계를 연산해서 새로운 관계, 즉 집합을 만들다. 그래서 이 관계에 대해서 닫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닫혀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가 관계, relation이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또 연산을 여기다가 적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연산의 결과에다가 새로운 연산을 이렇게 연속적으로 연산을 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닫혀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쨌거나 이 연산자의 입력은 relation, 결과도 relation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연산자들은 입력을 relation으로 받아서 새로운 relation을 만든다. 그러니까 결과도 relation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에 대해서 또 다른 대수 연산을 추가로 더 조작을 해서 여러 연산들의 시퀀스로 우리가 어떤 표현하고자 하는 질의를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이걸 산술 연산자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2 더하기 3 이렇게 하게 되면 자연수와 자연수를 더해서 결과가 자연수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다시 또 다른 연산을 하고 또 다른 연산을 하고 이렇게 여러 개 연속적으로 이렇게 하나의 긴 식을, 대수식을 만들 수 있듯이 relation도 이제 앞으로 우리가 연산자를 배우실 텐데 R이라는 relation에다가 어떤 연산을 하고 그 결과에서 또 어떤 연산을 하고 또 거기에 어떤 연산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나의 연속된 대수식을 표현할 수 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연산자의 피연산자가 관계 그리고 그 결과도 관계이기 때문에 얘를 다른 relation의 입력으로 다른 연산의 입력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하나의 대수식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이 대수 연산의 역사가 나오는데 이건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이 관계 대수 연산의 종류들이 나와 있네요. 자, 우선 이제 관계 대수 연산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것은 이제 집합 연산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이거 말고도 카테시안 곱이라고 하는 집합을 다루는 연산이 있습니다. 요거 말고도 테이블들 관계를 다루는데 우리가 좀 편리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관계 대수에서 여러 개의 추가적인 우리가 알지 못하던 추가적인 새로운 연산을 만들어서 제공하는데 피연산자가 한 개 있는 관계대수 연산으로 select라고 하는 연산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젝트라고 하는 연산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름을 바꾸는 뭐 재명명 이름을 바꿔주는 연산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진 관계로 두 개의 테이블을 합치는 조인이라는 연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눗셈이라는 연산. 그 외에 이런 기본 연산 외에도 추가적인 연산으로 SQL 할 때도 배웠죠. outer join, outer union, 그 다음에 집계 함수 이런 들의 등등의 연산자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산술 연산을 해보다 보면 연산자들은 다 어떤 기호가 있죠. 이렇게 연산자의 기호가 있죠. 그래서 이 관계 대수에서도 그 연산자들을 기호로 표현을 했는데 select는 요 앞에 S의 로마자를 따서 시그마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project는 요 P를 따서 파이라고 표현하고요. rename은 요 R을 따서 rho 이렇게 표기하도록 합니다. 합집합 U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수학적 기호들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join도 또 이렇게 요런 모양의 나비 모양의 요런 기호를 사용을 합니다. 나눗셈은 이렇게 나눗셈 요 기호를 사용합니다. 나머지들도 이제 나중에 어떤 기호를 사용하는가 하는 것을 이제 차례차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중에서 나중에 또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만, 요 select라는 연산 요거는 관계 대수의 연산 중에 하나로 select라고 하는 연산이 있습니다. 우리가 SQL문을 배울 때 SQL문에 검색할 때 select라고 하는 문장을 사용했죠. 삽입할 때는 insert, 삭제할 때는 delete 뭐 이런 연산을 사용했죠. 요 키워드들은 이 SQL이라는 언어의 문장을 나타내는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요 select는 관계 대수의 연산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말하면 똑같이 select라고 했으나 이 둘은 서로 다른 겁니다. 그래서 좀 혼돈될 수가 있는데 SQL에서 select라는 요 문장은 검색하는 문장으로 select라는 것을 사용했고, 관계대수에서도 select라고 하는 연산이 있는데 요거는 SQL의 select라는 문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대수의 select라고 하는 한 연산을 표현하는 연산자의 연산의 이름입니다. 그럼 요 select가 뭐냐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어서 차례차례 요 관계대수 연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관계대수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마치고 이어서 이제 그 관계대수 연산들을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동영상 강의는 여기서 일단 마치겠습니다.